포켓몬빵 m o n Pokémon. p o 포켓몬 o n p o k 그 m o n Pokémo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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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o k é m 이것도 o k é m 그거는 뭔데? 보여줘 봐 이거는 é m o 이 Pokémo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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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o 보여줘 봐. 구경좀 맞아. 구경구경구경 구경. 어우, 야. 꼬부기 뭐야? 엄마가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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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밀이 있는데. 어, 어. 꼬부기. 빨리 계산해. 빨리 꼬부기. 빨리 계산해. 얼른, 계산. 아니, 얼른. 얼른 계산해. 얼른. 얼른 계산해. 얼른. 꼬부기가 그 아, 옆에 죠어 옆, 으로 찍어야 돼. 중간에 찍으면 혹시 실수할 수 있어. 이거 집어 모드면 안 되거든, 루스. 오, 이것도 전 이거 뭔데? 이거 독소리처럼 파란 독소리. 같이 떨어지면 안 된다. 역시 라밤이. 이 아, 엄마 나도 한번 까볼까? 응 까봐 옆으로 까 어. 옆으로 까 아니 그렇게 까면 아, 어 아... 어, 여기있다 약간 얼어져 약간 얼어져 얼거야 어, 아니야 얼거 아니야. <목소리가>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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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 이거 근데 좋은거야 아니야 아니야 어, 난 그냥 뒤로 있안아 또안쓴 거야? 그래? 거야? 어? 마인드 맨이라 마인드 아닌가? 우 파이! 거북이 방에서 파이 거북이 친구 파이비가 나왔다. 야, 보여줘봐, 보줘봐 그것도 좋은 거야. 이거는 뭐야? 쓴 거야, 뭐야 이거는? 약한 아, 거. 아, 또 약한 거야? 큰일났다. 또또 쓰야 돼? 아니, 괜찮아. 어, <laughs> 파이. 요 엄마. 방금... 뭐... 너 살. 잘... 아, 이거는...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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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 지너 샀어요. 지나 샀는데. 친구들 그거 보니까 친구 이 근생 거예요. 그래 가지고 저는 지금 너무 들어서. 다 포기하고 놓겠다. 아유, 뭔소리내개봉봐 봐. 아, 이거 두개샀아봐나 지금 무안 되지. 아 근데 지금 무서워못 팔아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게 로켓운속켓만빵입니다 지금 한 시간 동안 기다려가지고 겨울산 속켓만빵음 너무 맛있습니다. 아여기엔 텐초코도 들어있습니다. 음물물 어, 먹어. 좀 어렵네요. 노력한 김에 이렇게 맛있는 것도 얻음. 이건 1,500원입니다. 맛있어. 뭘좀 먹어야 되지 않니? 네, 이제 노는 거나 마치겠습니다. 어우 맛있어.